하라 이제 가자. 지렁이 보는 거야?
응.
지렁이 지금 어디 가고 있어?
지금 꿈치대고 여기 가는 거.
지금 꿈틀대고 어디 가는 거야? 거기? 거기 왜 가는 거야? 왜 가는 거야 거기를?
땅끝에도 타고 싶게 그래서 울나 봐.
땅속에 살고 싶어서 그래서 그러는 거라고?
응.
음, 그렇구나. 너가 물, 물을 줬어?
응.
지렁이 힘내라고?
많이 많이 줬어.
물을 많이 많이 줬어? 지렁이가 물을 먹으니까 힘이 났지?
엄마도 엄마도 물 먹어야.
엄마도 물 먹어야 돼. 엄마 물 자꾸 주면 어떡해, 지렁이한테. 어, 이제 지렁이 갔어, 이제. 저쪽으로 가는 것 같아. 지렁이, 어, 저, 저기 땅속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빨리 도망가라, 그래.
도망가.
아, 맞아. 왜 도망가야 되지?
새들이 지연이를 팍 잡고 있다.
새들이 지렁이를?
그래서 빨리 와.
새도 저기 있다. 어떡해. 지렁이를 먹으면 어떡하지?
이불이 보여.
어?
이불이 보여.
입을 벌리라고? 새들을 보고 지렁이 먹으라 그러는 거야? 도망가라며.
배고파네 버터.
그럼 새들이 배고프면 지렁이 먹어도 돼?
응.
<gasps>
그러니까 이제 아파.
그래, 아파.
도망가고 싶은데.
도망가고 싶으대. 맞아. 근데 너가 새들 보고 오라 그랬잖아. 그럼 지렁이가 무섭잖아.
주연이가 어디 숨어 있어.
응, 숨어 있어. 우리 이제 가자.
아니, 지연이 보고 싶어.